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문현진 멘토입니다.
조일알미늄 10%,
동일, 조일알미늄
10%.
10%요.
네, 그런데 30%까지 늘렸으면 하는데 어떻게 보시는지 상담드리고 싶습니다.
매수가가요? 매수가가요?
1,580원.
비중이 10%라고요?
네.
뭐 30%로 지금 늘리겠다고요?
네, 지금 한번 늘려서 보면 어떨까 궁금해서.
비중을 늘리는 이유가 뭐예요?
지금까지 쭉 지켜봤는데 차트도 그렇게 많이 안 빠지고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아가지고
네. 네. 그러니까 비중을 늘리는 목적이 뭐예요?
일단 제가 샀는 가격 이상으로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요.
네,
누구 생각이에요, 그거?
제 생각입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주식을 할 때 내 생각에 빠지면요. 사람이 그래요. 주식을 할 때 제가 제일 많이 그 이야기하는 게 확증 편향이라고 있어요. 이거 나중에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나오거든요.
네.
확증 편향이라는 게 사람마다 다 있는데 특히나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심해요. 그게 뭐냐면 듣고 싶은 대로 듣고 보고 싶은 대로 보고 믿고 싶은 대로 믿는 성향을 이야기를 해요. 주식하는 사람들이 그게 굉장히 심해요.
네.
올라갈 것 같으니까, 올라갈 것 같으니까 올라갈 것도 같지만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럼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내려갈 거에 대한 대비를 잘 해놓으면 올라가면 올라간 대로 즐겁고 내려가면 내려간 대로 조금 유비무환이라고 해서 준비가 잘 됐으니까 덜 걱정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근데 내려갈 거란 생각이 안 들죠. 왜냐하면 야, 씨, 이거 내가 지금 며칠 동안 보고 있으니까 좀 여기서 안 빠지는 것 같고 올라갈 것 같고 내가 처음 샀을 때부터 이거 내려갈 거라 생각하고 산 게 아니잖아요. 그죠?
네,
올라갈 거라 생각하고 샀으니까. 근데 여기서 멈추고 있으니까 내 머릿속엔 하루하루 한 시간 동안 1분 1초 동안 하루하루 매일같이 매주 동안 무슨 생각하냐면 올라가려고 여기서 멈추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날 자꾸 더 사라고 여기서 유혹하고 있는 거야. 올라갈 게 확실한 것 같아. 내가 더 사야 되겠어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거는 그렇게 샀는데 지금 얘가 아직까지는 하락 중이란 말이에요.
맞습니다. 네.
2023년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물론 여기서 자리 잡을 가능성이 지금 높아 보이긴 해요. 근데 여기서 더 빠진다고 했을 때 과거에 1,000원까지 내려갔던 종목이잖아요. 그죠?
네.
그럼 1,000원까지 내려갔을 때 비중 더 늘리셔가지고 물리시면 괜찮겠어요? 그럼 견딜 수 있겠어요?
못 견딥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이 그 말이에요. 주식을 할 때 우리가 피해야 되는 게 제가 주식 투자를 배울 때 그러니까 이제 학문적으로 투자론이라고 있어요. 학문적으로 투자론을 통해서 주식을 투자를 배우게 되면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이 뭐냐면 요 앞에 상자가 3개가 있어요. 상자가 3개가 있는데 2개의 상자에는 1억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 개의 상자에는 열었을 때 내가 꽝이 걸리면 난 죽어요.
네.
그럼 우리는 그 상자 3개를 열어봐야 될까요? 안 열어보는 게 더 나을까요?
안 열어봐야 되겠죠.
1억을 벌기 위해서 내가 꽝 걸렸을 때 죽을 위험 견디시겠습니까?
못 견딥니다.
그거예요. 주식 투자는요, 다다익선이라고 많이 사면 많이 살수록 수익이 많이 나는 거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건 3살도 알아요.
네.
3살 꼬마애도 지나던 애도 알 거예요. 많이 사면 많이 살수록 돈 많이 벌죠. 근데 그만큼 내려갔을 때 많이 산 만큼 나는 엄청나게 손실을 많이 보게 되어 있거든요.
네.
그럼 우리가 내려갔을 때 생각을 지금 시청자님 아예 안 하고 있으니까 올라갈 것 같은데요. 그렇게 지금 더 살까요? 이게 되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사실 우리가 추가 매수라는 목적이 뭐냐면 제가 지금 시청자한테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목적이 뭐예요? 라고 질문드렸잖아요. 그죠?
네.
추가 매수의 목적은요. 내가 물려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물려가지고 얘를 그냥 가만히 놔둔 본전도 못 찾을 것 같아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매수가를 낮춰서 비중도 늘리고 수익률을 좀 더 챙겨보려고 하는 본전을 쉽게 찾아보려고 하는 매수가 낮추는 용도로 많이 쓰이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시청자님 지금 매수가 낮추는 용도가 아닌 게 1,580원 샀는데 지금 1,510원입니다. 매수가 안 낮아져요 이러면 그냥 뭐만 많아지냐면 비중만 많아지는 거예요. 그럼 시청자님 지금 올라갈 거란 생각이 드니까 내가 이 10% 사가지고 수익 나봤자 얼마 벌도 못 하는데 아 이거 더 사야 될 것 같은데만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 환상에 취해 계시는 거기 때문에 저는 지금 반대쪽으로 한번 생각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저는 비중 늘리는 거 말리진 않을 겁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내려가서 1,000원 또는 1,100원까지 내려갔을 때 그 손실률을 늘어난 비중으로 감당할 수 있다면 그게 내 그릇이거든요. 그러니까 내 그릇이 그만큼 된다면 더 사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내려갔을 때 에라이 뭐 그냥 더 사버리지 해서 더 살 돈도 왕창 있으시면 상관없어요. 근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라면은 그냥 지금 비중으로 지켜보는 게 훨씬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지금은 아직까지 올라가고 있는 중도 아니기 때문에 보통 이제 우리가 공격적으로 비중을 늘리는 자리들이요.
네.
상승하는 걸 보기 시작했을 때, 그러니까 우상향하기 시작을 했을 때, 올라가는 게 본격적으로 진행이 될 때 불타기라고 해요. 물타기는 우리가 밑으로 내려갔을 때 추가하면서 사잖아요. 그죠?
네.
불타기는 올라가는 게 확실할 것 같으니까 더 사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올라가지도 않고 아직까지 차트를 보시면 어제에 비해서 오늘 좀 내려와 있고 그제에 비해서 조금 내려와 있고 일주일 동안 계속 내려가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전혀 올라갈 게 확실해 보이지 않아요. 그냥 지금 시청자님은 장밋빛 환상을 보고 계셨던 거예요. 올라갈 것 같아. 아니야, 내가 올라가는 같은 게 아니고 올라간다 이거는. 와, 이거 올라가려고 이러고 있는 거다. 사야 되겠다 하는데 아, 신이 도우셨네. 오늘 전화를 주셨네. 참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투자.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 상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 종목 그 하신 분께 제가 한 마디 더 드리고 싶은 거는 이 자리 자리 잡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자리예요. 1,500원짜리. 그래서 자리를 한 2개월 정도 잡으면서 만약에 한 1,700, 800원 다시 올라오면 그때 전화를 다시 한번 주시면 됩니다. 그때 제가 불타기가 가능한지는 다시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